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문 읽어주는 쌤, 라이머 뉴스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볼 기사는요, 뉴욕타임스에서 아침마다 전 세계 독자에게 보내주는 우리 morning briefing 기사를 갖고 간단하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오늘 기사는 그 파키스탄의 홍수 문제에 대해서 보내줬고요. 그다음에 이번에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가 이번에 작전을 통해서 회복한, 수복한 지역을 예, 방문한 그런 기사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former prime minister, 전직 말레이시아의 어떤 총리가 downfall, 그 사람의 어떤 몰락에 대한 이야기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 가장 핵심적으로 우리가 관심 가질 만한 분야로서 이번에 젤렌스키의 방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뉴스 보시면 다 아시는 것처럼 그 우크라이나가 많은 지역을 수복을 했어요. 그래서 러시아가 엄청나게 퇴각을 했는데요. 성동격서라고 그래가지고 무슨 뉴스에서 제갈량이 다시 나왔다 이렇게 심, 뭐 얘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작전을 펴가지고 이쪽을 공격할 것처럼 하다가 실제로 이쪽을 공격하면서 굉장히 많은 지역을 이번에 수복을 했습니다. 뭐 서울의 여섯 배 정도 되는 면적이라고 하는데요. 이러면서 지금 러시아는 뭐 밀어붙이고 있어 있고요. 러시아는 지금 우크라이나랑 이제 휴전 협정을 좀 하자 이런 얘기를 오히려 러시아에서 지금 제안을 할 정도인데 예, 젤렌스키는 뭐 전혀 no 받아들이지 않고 있고요. 이런 와중에 예, 오늘 아침에 어, 푸틴과 시진핑이 정상회담을 한다고 이번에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중국이랑 러시아랑 또 다시 같이 손을 잡으면서 예, 국제 정세가 또 복잡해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자, 관련된 내용 보겠습니다. 젤렌스키가 visit a reclaim, reclaim은 회복하다, 다시 자기 권리를 다시 주장하다 뜻으로서, 뜻으로서 어떤 지역을 다시 되찾다 이렇게 씁니다. 되찾다. 그래서 수복된 어떤 도시를 예, 방문했습니다. 자, 볼까요? 볼로디미르 젤렌스키가 the president of Ukraine 대통령 젤렌스키가 made a visit가 방문하다잖아요. made a visit인데 unannounced 전혀 발표하지 않은 상태. 즉 예, 갑작스럽게 비공개로 방문을 한 겁니다. To the city of Izium city를 방문했는데 이 city가 어디냐 보니까 which Ukraine's forces가 had reclaimed 한 지역입니다. Days before in a lightning offensive. 자, 며칠 전 번개 같은 공격으로 다시 한번 회복한, 수복한 그 이지움 지역을 예, 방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예, 방문한 건 과거고 수복한 건 더 과거니까 had 피피 쓴 거. 예, 뻔한 이야기지만 자꾸 체크하셔야 돼요. 이런 거 자꾸 그냥 대충 넘어가고 지나가면 안 됩니다. 자, 젤렌스키는 raised his country's flag. 야, 깃발을 올리다가 딱 raise와 flag이 항상 붙거든요. Raised his country's flag을 올렸습니다. In a show of bravado that highlighted the failure of Russia's campaign in the northeast. 자, 젤렌스키가 깃발을 올린 게 in a show of bravado가 약간 허세, 약간 좀 과장, 광고 이런 뜻이거든요. 약간은 그런 쇼의 개념으로 깃발을 올렸죠. 예, 완벽하게 이긴 건 아니니까 깃발을 올렸는데 그 깃발을 올린 그 bravado 이번에 허세가 that highlighted 뭐를 결국 요약하고 있냐면 the failure of Russia's campaign. 캠페인은요, military campaign 그러면 군사 작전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전쟁에서 이건 작전이란 말로 씁니다. 러시아 이번 작전의 실패를 제대로 하이라이트 <coughs> 어휴.
죄송합니다. 어, 갑자기 기침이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러시아 이번에 작전, 군사 작전을 그대로 요약해주는 그런 bravado라 이거죠. In the Northeast 지역에서 해주는 그런 약간의 허세, 예, 과정. 이것이 러시아의 failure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다 이거죠. 그래서 일부러 허, 이 bravado라는 단어를 쓴 것 같아요. 진짜 승리한 건 아니지만 약간 폼 잡으려고 한 거라 이거죠. Our blue and yellow flag, 우리의 파랗고 노란 우리의 우크라이나 깃발은 is already flying, 이미 날리고 있다. 네, in de-occupied Izium. Occupy가 점령하다니까 점령을 다시 풀어버린, 수복했다는 뜻을 이렇게 썼네요. 그러니까 이 본문에서 reclaim이라는 단어를 de-occupy란 말로 바꿔 쓴 겁니다. 다시 한번 점령을 풀었다는 뜻이니까 회복한 이지움 지역에서 날리고 있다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And it will be so. 여전히 앞으로 그럴 것이다. In every Ukrainian city and village. 모든 우크라이나 city와 village에서도 it will be so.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다. 계속 깃발을 날릴 것이다. 키예프 said. 키예프는 우크라이나의 수도잖아요. 그래서 국가의 수도는 그 나라를 상징하는 이름이라고 했죠. 키예프가 말하다. 말하기를 The Northeastern Offensive freed. 자, 이번에 어, Northeastern Offensive니까 그쪽 예, 동북쪽 관련된 공격을 공격이 freed 해방시켰다. 약 십오만 명의 사람을 from Russian occupation. 러시아의 어떤 점령에서 십오만 명 정도를 freed 자유롭게 해방시켰다라고 키예프 예, 우크라이나가 밝혔습니다. Zelensky's visit to the city just nine miles from the new front line in the east came as Ukraine forces continue to press on from Kharkiv region. 자, 이 문장 한번 잘 보세요. 이 문장 다시 한번 보시고요. 예, 주어 동사 한번 정확히 체크해 보세요. 자, 스톱 버튼 누르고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네, 해보셨나요? 자, 보시면 Zelensky's visit 했으니까 아직 주어가 안 끝났죠. 젤렌스키가 방문했다 그러면 안 돼요. 젤렌스키의 방문 to the city. 그 다음에 컴마 컴마는 삽입이에요. 이 city가 모를까 봐 어떤 도시냐? 이 city가 just nine mile 단지 구 마일, 즉 십사 점 오 킬로미터 from the new front line in the east. 그 지금 전쟁하는 이 동쪽에 새로운 최전방이 있어요. 거기에서 단지 구 마일밖에 안 떨어진 굉장히 가까운 그 마을에 젤렌스키의 방문, 그 방문이 came. 이 come 동사는요, 제가 시사영어 하면서 지금까지 정말 백만 번 했습니다. 어떤 사건이 언제 있었다 할 때 come 동사 쓴다고 했죠. 예, 강의를 쭉 들으셨던 분들 굉장히 익숙할 겁니다. 즉 어떤 사건이 있었다, came 있었다, as 뭐뭐 함에 따라 뭐뭐 했을 때. Ukraine forces가 continue는 기본이 to부정사거든요. 우크라이나 군대가 계속 이런 걸 함에 따라 할 때, 자, continue to press on 계속 압력을 넣는다는 얘기죠. 압력을 넣고 있어요. From the Kharkiv region으로부터 계속 압력을 넣고 있을 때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번 방문이 전격 시행되었습니다.
Ukraine official said, 우크라이나 공식적인 관리가 말하기를 their next objective, 다음 목적, objective는 목표, 목적이죠. 다음 목적은 was retaking 리만이라는 곳을 다시 한번 수복, 수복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수복이란 말이 본문에서 제목에서 reclaim 나왔고 아까 deoccupy 점령을 다시 푼다는 얘기 나왔고 지금 retake 다시 얻는다. 이것도 문맥상 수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was retaking 리만 지역을 다시 얻는 것이다. 컴마 찍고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gateway to 어디로 들어가는 관문 지역이야. 루한스크 province. 이번에 핵심 도시, 핵심 지역인 루한스크 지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리만을 다시 retaking 하는 것이 다음 목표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Here are live updates. 자, 이제 live updates가 쭉쭉 나와요. 관련된 내용을 좀 소개하는 게 푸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얘기하죠. The Russian president faces mounting internal criticism. 관련된 게 지금 푸틴이 이 문제뿐만 아니라 mount가 점점 쌓이다는 뜻이니까 점점 쌓여가고 있는 이 내부의 비판에 쌓여가고 있다. over 뭐뭐에 관하여요. His 뭐에 대해서 이 faltering invasion에 관하여 내부 비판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푸틴 같은 경우는 탄핵 요구도 지금 나오고 있다고 그 외신에 나오고 있거든요. falter가 영어에 뭐죠? 여기 나와있죠. 흔들리다, 흔들리게 하다, 불안하게 하다는 뜻이거든요. falter가. 그래서 faltering invasion, 공격을 하긴 했는데 이번 공격이 뭔가 좀 불안불안하다는 얘기죠. 그럴 때 쓰는 게 falter입니다. 특히 이제 정권이 굉장히 기반이 약해서 점점 좀 흔들리다 할 때 faltering regime 이런 말도 많이 씁니다. 이번 faltering invasion에 관하여 내부의 비판이 점점 더 쌓여가고 있는 걸 직면하고 있습니다. 또 크레믈린, 아까 말한 것처럼 또 러시아죠. 크레믈린이 has rebuffed. 크레믈린은 지금까지 rebuff가 묵살하다, 퇴짜놓겠다. call은 call for가 원래가 요구하다는 동사죠. 그러니까 calls for는 요구라는 명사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뭐에 대한 요구를 아니다라고 얘기했죠. A full military mobilization. 완벽한 군사 mobilization이 다시 움직이다 조직이니까 군대를 완벽하게 다시 집결시키는 거. 예비군 다시 소집하고 완전히 그런 거는 완벽하게 full 완벽하게 군대를 다시 조직하자라는 그런 요구를 크레믈린이 has rebuffed 지금까지는 그런 걸 묵살해 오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군대 조직은 아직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이 결국은 푸틴이 직면하고 있는 이 faltering invasion이죠. 이번 침략이 흔들흔들 하니까 완벽하게 다시 해가지고 제대로 터, 뭐 다시 한번 쳐들어가자 이런 것이 지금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상황이. 그래서 푸틴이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다. 그래서 이번에 시진핑과의 어떤 회담을 기획한 것 같습니다. 자, retreat. 이번에 후퇴에 관련된 것도 뭐가 있을까요? As they withdrew. Withdraw는 withdraw의 과거죠. 예, with dr 뒤로 물러서다 후퇴하다거든요. As they withdrew from a town in northeastern Ukraine. 우크라이나의 북동부 지방에 있는 마을에서 이번에 러시아가 퇴각했거든요. 함에 따라 the Russian army가 left food on table and clothing still hanging on lines. 이거 그냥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테이블 위에 음식을 남겨놓았고 그다음에 and clothing 남겨놓았는데 clothing이 옷이긴 옷인데 여전히 뭐하고 있는 hanging on lines, 라인에 올려있는, 한마디로 빨래하다가 그냥 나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밥 먹다가 빨래하다가 그냥 퇴각했다는 걸 상징적으로 쓴 말입니다. 그러니까 급하게 퇴각했다 그 뜻이죠. The retreat은 could weaken. 그래서 이번에 너무 급박하게 밥 먹다가 빨래하다 갑자기 퇴각했기 때문에 이번 retreat이 could weaken, 약화시킬 수도 있다. 러시아의 hold가 붙잡는 거니까 러시아의 영향력이겠죠. 러시아 영향력, on the 돈바스 지역의 러시아 영향력. 그래서 to the east, 돈바스 지역. 그래서 동쪽까지 미칠 그런 러시아 영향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다. Ukraine is accusing the retreating Russian forces of looting. Accuse, 다시 한번 blame A for B, accuse A of B. Blame A for B 하나만 확인합시다. 비난하다, A를 비난하다 for라는 이유 때문에. A를 비난하다 B라는 이유 때문에. accuse는 accuse만 of를 쓰고 나머지 blame에 관련된 모든 비난에 관련된 건 거의 대부분 for를 쓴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우크라이나 현재 뭘 비난하고 있다? 이번 러시아의 퇴각을 욕하는데 뭐 했다는 이유로 looting 영어에 어, 약탈하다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에 퇴각하는 그런 과정에서 얘들이 많은 것을 약탈하고 있다라고 또 우크라이나는 또 계속 또 비난도 같이 하고 있고, 이번 retreat의 이런 상황, 러시아는 정신없이 퇴각하고 있고 우크라이나는 계속 욕하고 있고 푸틴은 지금 face mounting internal criticism, 많은 내부 문제에 직면하고 있고 예, 상황이 복잡복잡하고 우크라이나로 점점점 좀 이렇게 좀 기울어가는 그런 느낌이 또 나는데요. 예, 아무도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게 러시아가 가스 갖고 있는 거와 함께 결국 러시아가 핵을 갖고 있거든요. 요게 좀 문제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이번 전쟁 아시나요? 우크라이나가 원래 핵 보유국이었어요. 근데 핵을 다 이제 하지 말자고 핵을 다 걷어냈거든요. 걷어내자마자 얼마 안 있다가 러시아가 밀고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핵에 대한 어떤 핵 억제력, deterrence라고 그러죠. 핵 억제력 이런 것이 사실 국가의 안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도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논의를 하자라고 지금 요즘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핵 공격하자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방어, 핵은요 일반 무기랑 틀려서 핵을 억제할 수 있는 힘은 핵밖에 없습니다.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억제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국과 전술핵을 공유하자 이런 말도 나오고 여러 가지 좀 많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관련된 기사 오늘 아침 모닝 브리핑 기사로 간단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